자, 1402번은 결과부터 미리 얘기하면은 얘는 등차와 그 다음에 등비의 대칭성을 이용하는 문제다. 대칭성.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고, 이제 내가 AN은 등차 수열이야. 그지? 내가 첫째 항부터 쭉 나열을 좀 할게. A1, A2, A3, A4, A5, A6, A7, A8 이렇게 있어요. 이때 문제에서 첫째 항과 여덟 번째 합이 8이야. 그러니까 얘랑 얘를 더한 게 8이잖아. 그럼 대칭성에 의해서 이렇게 둘이 더한 것도 8이고, 그 다음에 이렇게, 아이고 잠깐만, 이렇게 둘이 더한 것도 8이고, 마지막으로 이렇게 둘이 더한 것도 8이죠. 따라서 A4 더하기 A5는 8이라는 거 얻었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BN은 등비수열이죠. 그치? 그러면 B1, B2, B3, B4, B5, B6, B7, B8 이렇게 있고요. 문제에서 두 번째와 일곱 번째 곱이 12라 그랬잖아요. 그러면 등비수열이니까 얘네 둘이 곱한 게 12잖아? 그러면 얘네 둘이 곱한 것도 10이고 마지막으로 얘네 둘이 곱한 것도 12야. 따라서 B4랑 B5를 곱한 것도 뭐다? 12다. 그치? 그럼 내가 이거를 왜 굳이 썼냐면 나는 문제를 처음에 쭉 보면서 여기에 보인 거지. A4랑 B4랑 같고 A5랑 B5랑 같대. 그럼 우리가 왼쪽에 있는 녀석들 있죠. 내가 방금 동그라미 친 거, 체크한 거. 이 두 개를 뭔가 네 번째 항이랑 다섯 번째 항이 나오도록 표현을 바꾸고 싶은 거죠. 그래서 봤더니 이러한 대칭성이 보였고 표현을 바꾼 거야. 그치? 그럼 정리하면 결국 이거야. A4 더하기 A5는 8이고, 그 다음에 B4 곱하기 B5는 10이고, 그 다음에 A4는 B4고, 그 다음에 A5는 B5죠. 야, 그러면은 여기에서 A4가 B4고요. A5는 B5니까 바꿔치기 가능하고, 그 다음에 B4랑 B5를 곱한 게 10이야. 그러면 얘네 둘을 더해서 8이고 곱해서 12가 되는 두 개의 수는 2랑 6이거든. 더해서 8이고 곱해서 12잖아. 그 말은 즉슨 B4가 2라면 B5는 6이 된다는 소리고, 아니면 또는 B4가 6이면 B5는 2가 된다는 소리인데, 수열 BN은 등비 수열이고요. 문제에서 공비가 1보다 작다 그랬어요. 그러면 왼쪽에 있는 친구는 말이 안 되죠. 이 왼쪽에 있는 친구는 마우스 커서 보이죠? 이 친구는 공비가 3인 거잖아. 그리고 오른쪽이 말이 되는 거죠. 오른쪽.
그쵸? 그럼 이때 첫째 항 A1을 구하라 그랬는데 다시 한번 B4는 A의 4랑 같잖아. 그지? 얘가 6이고 B5는 A의 5랑 같잖아. 얘가 2고 이때 우리는 첫 번째 항 구할 건데 수열 AN은 또 뭐예요? 등차예요. 그럼 다섯 번째가 2고 네 번째가 6이면 세 번째는 10이고 두 번째는 14고 첫 번째는 18이 돼야겠죠. 따라서 첫째 항은 18이고요. 자, 이 문제 진짜 너무 중요해요. 너무너무 중요해. 등차 등비의 대칭성을 진짜 극한까지 응용하면 이렇게도 낼 수 있다는 거. 진짜 이 문제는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뭐 천만 번은 풀어봐야 돼요. 알겠죠? 자, 고생했고 마무리할게요.